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 부산카페쇼 다녀왔고요. 현장에 못가시는 분들을 위해 조금 상세하게 영상을 편집했어요. 대신 영상이 길어 자막 처리는 생략했으니 많은 양해 바랍니다.
이건 어디 그 제품이죠? 스피릿 아니죠?
이게 네, 아니고.
네? 아, 스피릿 맞습니까? 아, 맞구나. 모양이 그래 비슷해서. 아, 요 모양은 요 모델 처음 봤네요. 이건 레버 형식이다, 그죠?
예, 이게 이 친구 아마 여기 전시장에 있는 머신 중에 제일 비싼
제일 비싼 거 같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건 얼마 정도 하나요, 그러면?
이거는 저희가 원래 팔고 있는 건 3,700만 원인데 행사가 3천만 원에 지금 팔고 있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근데 이거는 개별 보일러에 개별 워터 펌프에 개별 압력 조절 다 가능해가지고.
세 개 다 개별이네요. 레버가 근데 두 개 있는 이유가 뭐죠? 네.
하나는 물 내리는 세팅 생각하시고, 이게 그거고, 그리고 이제 요게 스팀, 네, 아니 스팀은 아닙니다.
예, 예. 아, 스팀입니까? 스팀이고 물이고 두 개 다, 그죠?
스팀은 이제 이 레버로 이 돌리는 이걸로 이제 여기 스팀하고요.
아, 스팀, 근데,
하나는 이제 뭐 다른 세팅 있잖아요. 얘가 이제 얘로 내리고 이걸로 이제 뭐 물 한번 내려준다든지 이제 안에 청소 같은 거 할 때 다른 세팅 해가지고 블로그나 이런 거 하시면은 잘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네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S컴퍼니다, 그죠?
네, 대구에 본사가 있고요.
아, 그럼.
머신 회사는 거의 비슷하지만 이리저리 바뀌는 카페들이 있어 재미가 있었고요. 특히 스트롱홀드와 어나더미네스의 친절한 직원분 덕분에 즐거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첫날 럼 숙성을 통한 와인 같은 커피와 파나마 커피도 맛보았으나 마감 시간이라 다음날 다시 찾아 가성비 원두와 생두도 담아보았습니다. 영상 속 직원분들의 설명을 통해 커피에 대해 좀 더 알아가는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 재밌네. 뭐지? 머신은 이건 얼마나요? 편하다.
예, 예.
여기에서 뭐 후황 틀어놓고 그 거실 쪽에서 하셔도 되고 아니면 이런 식으로 기역자로도 연결이 가능한데 지금은 저희가 그냥 파이프로 해놓은 거거든요. 근데 만약에 파이프로 해놓으시면 베란다 쪽으로 바로 빼낼 수 있도록 하셔도 되고.
밑에 요거는 따로 같이 필요한 겁니까?
얘는 그냥 제연기 저희가 납땜용 제연기 네, 샀는데
아, 제연기구나. 그러면 연기가 좀 많이 없어집니까? 이러면 제연기는?
오, 예, 요걸로 하면은 괜찮게 뭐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제연기는 얼마 정도예요, 이런 거는?
얘는 저희가 만든 게 아니에요.
어?
10만 원대라고 알고 있어요.
그래 쌉니까, 제연기가?
네. 얘는 납땜할 때 제연기여가지고 당연히 뭐 이런 거는 저희가 만든 거라서
<laughs> 납땜할 때. 아, 그럼 납땜할 때 제연기는 연기를 없애줍니까? 어떻게?
납땜할 때 연기가 나오잖아요.
예. 예, 예.
네, 연기를 얘가 빨아들이는 거죠.
빨아만 들이지 없애지는 못하죠.
필터 형식이니까 이제 필터 형식으로 좀 이렇게 거쳐서
예. 아, 그렇구나. 아, 좋지. <laughs> 사고로 싶지. 그죠? 이런 거 딱 집에 놔두면 너무 예쁘지. 맘 같아서 저런 거 사고 싶지만은 저거는 도저히
다 똑같죠. 머신도 이제 슬레이어 다 사고 싶으신데
내가 죽을 장소 어디 놔둬서 그러니까 주택이 모르겠는데 뭐라 할 때도 있거든요.
아파트 <laughs> 진짜요? 이거 근데 이거 좋아요?
이거요. 그냥 편하죠. 편하고 좋고 그 다음에 이게 풀 프레임 이게 안에 센서가 좋아서 이게 풀 프레임이거든요.
사실 지금 이거요? 근데 되게 광각 안 같네요.
그냥 흔들리지 않고 그죠. 이게 이제 그걸 잡아주니까 이게 좋은 거죠.
아, 아,
그래서 이건 들고 다닐 때 안 흔들리고.
아, 좋다.
예.
얼마예요?
이게 70만 원인가? 이렇게 쓸만해요. 대신에요, 색깔, 어두울 때 되게 잘 찍혀요.
아, 그래요?
액션캠보다 더 잘 찍혀요. 어두울 때. 이게 센서가 1인치 풀 프레임이 되니까 어두울 때 또 빛을 더 많이 받거든요.
음,
그래 놓으니까 어두울 때도 흔들리지 않고 잘 찍히고, 대신 색감이 약간은 톤 다운돼. 그 점은 나중에 이제 보정하면 되긴 하는데 보정하면 좀 귀찮죠.
음, 네.
아, 이 관심이 있으시네요.
그래도, 아니, 이거를 진짜 요새 다 이거를 쓰시더라고요.
아, 이건 너무 작고 좋아서 이렇게 들고 다니면 너무 편하잖아요.
네, 되게 많이 보여가지고.
예, 예.
아, 예전엔 액션캠이었는데 이제 다 바뀌었네 싶어가지고.
그죠, 그죠. 근데 또 액션캠이 좋을 때도 있어요. 액션캠은 막대기 들고 이렇게 다니기 되게 편해요. 어디 부딪혀도 안 부서지고. 얘는 요 짐벌이 돼서 이게 어디 부딪히면 고장이 날 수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구나.
예, 예.
파우치가 전용 파우치 하시는 거죠?
전용 파우치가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냥 톡 꼽아 넣으면 되는데, 예. 근데 일단 들고 다닐 때 조심해야 돼. 이렇게 그냥 들고 다닐 때.
네, 진짜 좋네요.
예, 편하긴 해요. 사세요. <laughs> 예. 네, 잘 봤습니다. 예.
몇 그램으로 했을 때 추출량 어떻게 되는지
콜롬비아
하시기 전에 연락 한번
아, 콜드브루구나. 야, 콜롬비아는 싸다, 야. 10,000원이다, 야. 뭐지? 근데 무슨 콜롬비아인지를 모르겠다, 그자. 아니, 사갈까? <laughs> 좀 사갈까?
아, 난 얼마 전에
나 이제 먹다 보니까 이제 콜롬비아 없으니까 너무 세더라고.
라떼로 만났어요.
요건 라떼를 위해 사용하는 우유인가요?
네, 저희 시원라떼 판매하는 용인데.
네네.
안녕하세요.
뒤에도 예쁘다. 뒤에도 예쁘다. 되게 예쁘네요.
감사합니다. 네.
와.
저희가 한국 최초로 이제 필리핀 전통 디저트 플롯이라는 제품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시식 한번 해보고 가세요. 아, 이제 망고 맛으로 저희가 시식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필리핀이요? 예.
필리핀에서는 어떠한 디저트를 드시고 계시는지 한번 시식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시식 한번 해보시고 가세요.
과일 맛이 팍 나네요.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먹던 맛인데 그 달달한 그거.
네.
주황색 그거 아닌가?
뭐야?
아, 망고 망고 망고.
아, 네.
맞다. 그게 생각이 안 난다.
네, 방금 드신 거는 이제 주황의 대표로 하고 있는 이제 망고 맛을 저희가 드렸고요.
요거구나.
처음에는 아이스크림처럼도 드실 수도 있고 살짝 녹여서 드시게 되면 약간 좀 티라미수처럼.
이거 카페로 나가면 참 괜찮겠네요.
아, 맞습니다.
지금 나가고 있겠네요, 그러면.
네. 네, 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고요.
아, 그렇구나.
저희 매장은 지금 광안리 쪽에 있습니다. 네, 헤이플롯이라고 합니다.
아, 과일이 있어 참 좋네요.
감사합니다. 네.
야, 여름에 엄청 잘 되겠네. <laughs> 아, 예.
그러니까요. 이게 그래서 널리 알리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열대 과일의 맛을.
네, 좀 알려주세요.
예, 헤이플롯이군요. 과일도 조금 더 다양화하면 더 좋겠네요.
맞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렌지 얼그레이.
이거 먹어. 이쪽 먹어야 돼.
누텔라 에스프레소.
오토바 시식 한번 해보시겠어요?
이거 안에 면은 뭐죠? 아, 야끼소바. 특이하다.
14,000원, 200g.
안녕하세요. 피나스 한번 드셔보세요.
껍데기 같이 건져. 아, 두 개 다. 아, 그걸로 드시고 워터멜론 드시는 거 괜찮아요. 그럼요.
상이 많네요.
<laughs> 이게 저기 커피랑 저희랑 같이
아, 두 개 같이 하고 지는구나. 아, 날짜 다르게 나오네.
네, 맞아요.
콜롬비아 워터멜론.
워터멜론 한번 드려볼까요?
예.
이거는 수박 가향이 들어간 커피라서 수박 냄새가 많이 나요.
수박이구나.
네.
말씀 듣고 나니까 그 단맛이 엄청 많이 나오고.
아, 맞아요.
<laughs> 수박 그 막
아이스로 드시면 살짝 메로나 맛 나고요.
아, 메로나 맞다. 메로나 맛이 좀 가깝네요. 이건 아, 돌려주는 거구나. 돌려주는 거구나. 테크믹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스타리카 무산소 있나요? 네.
대표는 시나몬 향이 특징입니다.
아, 밸런스가 되게 잘 맞네요. 예. 쟤는 가향이 된 건 아니죠?
네, 근데 무산소 발효라고 제가 이제 농장에 문의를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네.
혹시 시나몬이나 같이 발효시켰냐 이렇게 농장에서 그러니까 답변이 그냥 무산소 발효다.
그러니까요. 예.
이 답변 이외에는 다른 답은 안
아, 비밀로 하네요. <laughs>
파우치 요거는 뭐 캠핑이든 직장인 분들이든 주머니 한 개 넣어 다니시면서 물 안에 넣으면 타기만 해요. 네, 우유에 타면 라떼 되고 물에 타면 아메리카노.
약간 가루 같은 걸로
가루에? 네, 가루에. 이건 잘 녹아요. 찬물에도 잘 녹아요.
동결 커피면 요걸 갖다가 커피로 내렸다가 동결시키는 건가요?
네.
아, 국내에서 이걸 하는 기업이 있더라고요.
네.
그쪽에서 하는 건가요? 아니면 개입니까?
두 개 있는데 저희가 이제 네.
아.
저희가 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희랑 협력해서
네네. 그렇겠지. 한 개 그때 있다 해가지고 텔레비 나오더라고요.
아, 맞아요.
되게 궁금해가지고.
그 집에서 아마 할 거예요.
아, 그렇구나.
저희도 첫 번째 한 군데 있었어요.
처음에 되게 취약하게 시작하시더라고요.
많이 성장했어요.
그러니까 그거 보면 깜짝 놀래가지고 아, 저건 진짜 맛이 나겠. 진짜 머신에서 내리대요.
맞아요.
그래서 계속 내리고 있던데.
네, 맞아요. 내려서 순간적으로 건조시켜서.
예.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더라고요. 하나하나 내려야 되니까.
저희도 저희 볶아서 올려서
아, 그렇게 하구나. 아, 볶았을 때. 아, 그럴 수 있나요? 오, 그 진짜 커피 맛이 가깝게 날 것 같다 이런 생각은 했거든요. 네.
저도 제가 사서 지인들한테 선물 많이 했어요.
향은 살짝 빠지는데 맛은 그대로 남아있고 좀 독특하네요. 이게 아, 내리면서 향이 살짝은 빠지는데 그 맛은 그대로 아메리카노 뽑았을 때나 뭐 에스프레소 뽑았을 때 그 맛은 그대로 또 나니까 되게 신기하네.
네, 네.
아, 예, 잘 먹었습니다.
네, 둘러보시고 오세요.
예.
커피 시음 한번 해보세요.
저희 5만 원 이상은 저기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고.
이거 요거하고
너무 안 익었다. 이 정도.
브라우니 11,000원.
지금 커피 혹시 맛볼 수 있나요?
잠시만요.
네. 늘 근데 게이샤를 들고 나오대요.
네.
근데 비싸잖아요. 여기 가면 늘 욕을 먹거든요. 점포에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저 동네 쪽은 제가 거리가 멀어서 못 가고.
한번 이거.
네, 감사합니다.
따라드릴까요, 언니?
뭐죠?
그럼 좀 따라 주십시오.
게이샤. 요 게이샤 좋더라. 대신에 좀 산미가 많더라고요. 고맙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산미가 좀 있네요.
산미가 강해요.
예. 아, 내추럴도 있어요.
네, 여기 있어요.
내추럴 더 좋죠.
그러면은 이거 다 따라드리고 내추럴 드릴게요.
아, 근데 이건 에스메랄다고 이거는 잔선이구나.
이거랑.
영상 나가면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사장님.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비밀이에요. 맛있게 드세요.
아, 향 좋다.
네.
와, 예, 향.
향이 대박인데요.
근데 이게 좀 시간이 됐을 거 아니에요.
네, 좀 됐는데 좀 마지막에 내려가지고 약간은 그래도 따뜻할 거예요.
역시. 아, 그래요. 아, 그렇구나. 그래, 향이 되게 살아있다.
저
아, 게이샤.
저 역시 이 맛이야.
잠 못 자시는 거 아니에요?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그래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아, 가야지, 가야지.
아, 이거 전보다는 가봐야 되겠네요. 밑인데.
같이 가자.
수플레도 드셔보세요. 되게
근데 점포에 계세요? 어디에 계세요?
저는 주말에 점포에 가고요.
아, 그렇구나.
연사는 이제 평일에만.
아, 그렇구나. 또 다르게 움직이시구나.
네.
아, 주말에 가야 뵙겠네.
저도 나가겠습니다.
예. <laughs> 고맙습니다.
와, 게이샤 대박인데.
게이샤. 아.
그러면 저희 하우스 블렌드인 엔센 보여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예. 먼저 먹고. 아, 저는 처음에 이제 프레파라 파는 줄 알고 <laughs> 저 프레파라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자, 아, 지금 원두 다 다른 걸로 들고 오신 거네요.
가게 있는 거 들고 와가지고 저거 간식? 네.
오, 맛 특이하다. 오, 보면 익숙한 듯 하면서도
진한데? 향은 좀 없는데?
블렌딩 돼서 그런가. 그 중배전에서 조금 더 가는 그런 느낌.
네네.
지금 약간 산미 강한 거를 마셔서 그런가?
산미 강한 거 우리가 너무 너무 센 걸 먹어가지고 지금 쌉쌀한 느낌이 살짝 나네. 이게 쌉쌀 파고드는 이런 느낌이 지금 나는데. 이것도 특이한데.
알았어요.
이게 파고드는데.
이거 조금.
니 먹어. 파고드는데 방금 이게 직화식에서 그 로스팅은 어떤 걸로 하시는 거예요?
이스터.
아, 이지스타 맞죠?
네, 인스턴트.
그래, 한국 거 그러니까 파고드는 맛이 나는 거야.
아,
이게 로스팅이 로스트이기 때문에 이 맛이 나는 거야.
예.
혹시 제가 찍히고 있나요?
아니요. 요거는 지금 사진이라 내가 눌러야 찍힙니다.
아,
여기 지금 찍고 있는 거고.
비싼 거 두 개 들고 계시네.
아니, 아니.
알아서 움직인다, 너.
응.
저거 떨어지면 이제 이렇게.
이것도 맛이 특이하네.
맛있죠?
예.
새콤한 맛이 나네.
특이하네.
약간 체리 맛 같은 게 좀 나는데요?
네, 와인 그런 포도 약간 그런 느낌.
그렇네요. 와인 맛과.
럼 배럴에 숙성한 원두여가지고.
아, 예? 럼 배럴이에요?
네, 럼 만드는 그 발효통에 숙성해서 오크랑 여기
아, 그렇구나. 이거는 그럼 어떤 겁니까?
오늘 다 나갔어요.
이거 나왔어요.
대박. 근데 맛이 진짜 특이해요.
맛있죠?
이거는 이런 맛은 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는. 와, 이건 진짜 특이하다. 다 팔려 나갔다.
네, 이거 하나 남았어요.
중요하다. <laughs> 이건 얼마예요?
100g에 16,000원 하고
16,000원. 그럼 요거는 숙성할 때 첨가를 하고 숙성을 하고 이렇게 하나요?
공장에서 다 프로세싱을 하는데 이제 럼통에 넣어서 시간을 들여가지고 숙성을 하는 거예요.
네. 네네. 무산소 뭐 발효처럼 이렇게 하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포장지가 예쁘네요. <laughs> 포장지가 특이하게 생겼다.
감사합니다. <laughs>
밑에가 좀 크고 약간 이렇게.
외국 스타일로 표현할.
예, 로고가 되게 귀엽네요. 이게 200g입니까?
네, 200g으로 포장되어 있는 원두예요.
200g이면은 비싼 편은 아니네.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예. 도토리. 많이 들어본 건데. 부산에 있습니까 이게?
네, 기장 장항.
아, 기장에 있구나. 아, 그래서 봤구나. 블로그에서 본 것 같아.
상위 안 했는데.
어?
상위 안 했는데요.
상위. 아, 상위 2위인데 챌린지지.
커핑데이입니다.
알마시오구나. 되게 알마시오 브랜드네. 호랑이 생두 회사.
생두 회사에.
응. 도토리가 조금 크고 세련되고 그런 거 아니었나요?
갤러리아.
맞죠? 아, 내가 봤어요. 내가 가보려고 보내려다 말았거든. 부산에서 내가 이거 찾았는데. 왜냐면 요 원두가 제일 싸거든. 요 원두가 1kg 2만원이라거든. 그 회사에서 그 원두도 팔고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되게 싼데, 아, 놓쳤네.